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일 새벽, 새해 카운트다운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온라인이 갑자기 한쪽으로 쏠렸습니다. 방금 그 사진 봤어 라는 말이 알림처럼 번졌고 트로트 팬카페부터 아이돌 커뮤니티까지 캡처가 동시에 올라왔죠. 주인공은 트로트계의 프린스로 불리는 김다현. 그가 새해 첫날 올린 건 긴 글도 거창한 공지도 아니었습니다. 사진 한 장, 그리고 짧은 멘트. 그런데 그 한 장이 사람들 머릿속 버튼을 눌러버렸어요. 사진 속에는 고급스러운 검은색 상자가 놓여 있었고 중앙에 선명하게 박힌 로고가 시선을 꽂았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상자 위에는 손글씨 느낌의 짧은 문구까지 더해져서 보는 순간 이건 그냥 선물 인증이 아니다라는 감이 왔죠. 김다현은 새해부터 믿기 어려운 일이 생겼다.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뉘앙스의 글만 남겼는데 댓글창은 바로 폭발했습니다. 에스엠이 트로트에 관심을? 콜라보면 장르가 뒤집히는 거 아니야? 혹시 아이돌 프로젝트? 농담 섞인 상상부터 업계식 분석까지 동시에 달렸고 몇 시간 만에 분위기는 소문이 아니라 사건처럼 변했습니다. 어떤 팬은 로고 부분을 확대해 올리며 이거 진짜냐를 확인하려 들었고 어떤 팬은 이 정도면 새해 첫 떡밥이 아니라 폭탄이라며 흥분했습니다. 반대로 기대만 키우다 실망하면 어떡해라며 조심스러워하는 반응도 있었죠. 기대와 불안이 같이 뛰는 딱 그 느낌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파장이 컸을까요? 에스엠은 오랫동안 아이돌 제작 시스템과 팝 기반 프로듀싱으로 상징되는 회사였잖아요. 그런 곳이 트로트 가수에게 직접 제안을 했다. 이 자체가 낯설고도 자극적인 그림입니다. 트로트는 한과 서사를 무기로 무대에서 승부해온 장르고 케이팝은 트레이닝, 브랜딩, 퍼포먼스로 세계 시장을 뚫어온 장르. 서로 언어가 다르다고들 했는데 그 두 언어를 한 문장 안에 넣겠다는 움직임이 보이니 사람들이 흥분할 수밖에 없죠. 업계가 더 민감하게 반응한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이게 성사되면 한 회사의 캐스팅이 아니라 시장 문법의 이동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김다현은 그 흥분을 더 키우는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게시물이 올라온 지 몇 시간 뒤 그는 직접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굳은 표정으로 저도 아직 얼떨떨하다. 상자 안에 본사로 와 달라는 초대가 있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말할 수 없지만 꽤 큰 프로젝트가 될 것 같다는 취지로 조심스럽게 털어놨죠. 이 순간 팬들은 확정보다 상상할 공간을 선물받은 셈이었습니다. 채팅창엔 힌트만 한 단어. 지금 바로 가자.
트로트에 에스엠식 사운드가 얹히면 어떤 느낌일까? 같은 반응이 폭주했고 김다현은 조만간 방문할 것이라며 기대를 남긴 채 라이브를 마무리했습니다. 말이 적을수록 사람들은 더 크게 해석하는 법이죠. 팬덤은 바로 추리 모드에 들어갔고 상자 안에 뭐가 있었을까부터 이 프로젝트가 언제 공개될까까지 타임라인이 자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날 일월 이일 아침에는 실제로 김다현이 서울 강남에 있는 에스엠 본사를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긴장감이 한 단계 더 올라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트로트 팬들만의 놀이가 아니었습니다. 아이돌 팬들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에스엠이 트로트를 시스템으로 만들 생각인가? 단발성 콜라보면 뭐고 장기 프로젝트면 또 완전 다르지 않나? 이런 질문들이 퍼졌죠. 전해지는 말 중 가장 강력한 키워드는 트로트 아이돌 시대였습니다. 관계자가 그런 방향성을 언급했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사람들 머릿속엔 바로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감정선은 살리되 케이팝이 강한 퍼포먼스, 콘셉트, 콘텐츠 확장 방식까지 결합한 새로운 포맷. 무대는 더 화려해지고 곡은 더 빠르게 바이럴될 수 있고 해외 팬들에게는 처음 듣는 한국의 정서로 더 신선하게 꽂힐 수도 있죠. 트로트가 글로벌로 간다는 말이 뜬구름처럼 들리던 시절과 달리 이제는 방법론이 구체적으로 상상되는 단계라는 겁니다. 다만 쉬운 그림은 아닙니다. 트로트의 맛은 진짜 감정과 호흡에서 나오는데 시스템이 너무 강해지면 오히려 그 자연스러움이 희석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협업설이 재미있는 겁니다. 성공하면 장르의 확장이 되고 실패하면 섞지 말아야 할 걸 섞었다는 평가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에스엠이 만약 움직인다면 그냥 트로트 한 곡 만드는 수준이 아니라 트로트를 설득력 있게 새 포맷으로 번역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팬들은 벌써 상상합니다. 듀엣 싱글일지, 리얼리티형 제작기일지, 오디션처럼 팀을 만들어 데뷔시키는 방식일지, 혹은 김다현을 중심으로 트로트의 감성은 유지하되 무대 구성과 영상 문법을 완전히 다르게 가져가는 실험일지 말이죠. 어떤 형태든 김다현이라는 얼굴이 중심에 서면 결국 승부는 하나로 귀결됩니다. 그가 그 안에서 자기 색을 지킬 수 있느냐, 그럼 왜 중심 인물로 김다현이 거론될까요? 전해진 설명은 전통 감성과 현대적인 매력을 동시에 가진 아티스트라는 평가입니다. 트로트 문법을 알고 있으면서도 화면에서 젊은 에너지와 스타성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게다가 최근 트로트 소비층이 넓어지면서 세대 혼합이 더 강해졌잖아요.
중장년 팬덤의 결속력은 단단하고 젊은 층은 클립과 숏폼으로 빠르게 퍼뜨립니다. 이 두 흐름을 동시에 붙잡을 수 있는 카드가 필요하고 김다현이 그 교차점에 있다는 판단이 나오는 거죠. 물론 여기까지는 어디까지나 전해진 바가 많습니다. 공식 발표 전까지는 확정이 아니라 가능성의 영역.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예요. 새해 첫날의 검은 상자 하나가 트로트와 케이팝은 정말 만날 수 있나? 라는 질문을 전국 규모로 던져버렸다는 것. 그리고 질문이 커질수록 답이 공개되는 순간의 파급력도 커집니다. 이 분위기 속에서 또 다른 뉴스가 완전히 다른 결의 설렘으로 사람들을 붙잡았습니다. 강정현과 에녹의 결혼 소식이 화제인 가운데 두 사람에게 전해졌다는 특별한 선물이 공개됐다는 이야기죠. 전해진 바에 따르면 강정현의 부모님이 결혼을 축하하며 약 이억 오천만 원대 슈퍼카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숫자만 보면 놀라지만 댓글 반응은 의외로 과시보다 축복 쪽이 더 많았습니다. 새 출발을 하는 두 사람이 같은 차에 올라 같은 길을 달리며 앞으로의 시간을 함께 쌓아가라는 메시지처럼 읽혔거든요. 비싼 선물은 한순간 반짝일 수 있지만 함께 안전하게 오래 가라는 뜻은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어떤 팬은 차보다 마음이 더 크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죠. 강정현이 결혼을 알리며 에녹을 향해 이상형 남편이라고 직구 고백을 남겼다는 이야기도 함께 퍼지며 분위기는 더 따뜻해졌습니다. 요즘은 멋진 말보다 솔직한 한 문장이 더 크게 울릴 때가 있죠. 결혼은 로맨틱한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의 피곤함과 기쁨을 같이 나누는 동행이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슈퍼카보다 그 한 문장에 더 오래 머뭅니다. 저 말이 쉽게 나오나? 진짜 믿음이 있으니까 가능한 고백 같다는 반응이 나온 이유도 그거예요. 앞으로도 각자의 커리어를 이어가면서 서로를 지지하는 파트너가 될 거라는 기대가 커지는 것도 자연스럽고요. 물론 이런 이야기들이 퍼질수록 당사자들의 사생활이 과하게 소비되지 않도록 선을 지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축하는 크게 하되 존중은 더 크게 하는 것. 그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멋있는 응원이니까요. 새해 초 연예계가 재미있는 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에너지가 동시에 터진다는 점입니다. 한쪽에서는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실험이 예고되고 다른 한쪽에서는 사랑과 결혼이라는 가장 인간적인 서사가 사람들을 미소 짓게 하죠. 여러분은 어떤 쪽이 더 끌리세요? 김다현과 에스엠의 만남이 정말 성사된다면 듣고 싶은 건 트로트 멜로디 위에 얹힌 케이팝 사운드일까요? 아니면 케이팝 퍼포먼스에 트로트 감정을 꽂아 넣은 완전히 새로운 무대일까요? 그리고 강정현 에녹 커플에게는 어떤 축복이 가장 오래 남을까요?